자, 오늘 김진욱 선수가 어제 서준원 선수에 이어서 이제 선발로 등판을 하겠고, 어제 서준원 선수가 5이닝 동안 5자책점을 기록했었거든요. 예, 투구수는 이제 86개였는데 오늘 김진욱 선수가 어떤 피칭으로 투구수를 또 가져갈지 기대가 되고 있는데, 오늘 김진욱 선수는 어떤 점을 좀 많이 눈여겨봐야 될까요?
네. 일단은 컨트롤이에요. 그리고 김진욱 선수가 컨트롤이 되면은 사실 뭐 우리나라 좌완 투수 중에서 누구 못지않은 좋은 구위를 갖고 있는 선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스트라이크를 던질 수 있는 모습을 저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변화구를 때렸지만 먹혔습니다.
커브, 네.
내야에 갇히면서 2루수 김민석이 잡아냈습니다. 자, 원아웃의 주자 없는 가운데 2번 타자는 린츠웨이, 두각을 좀 갖고 있었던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어제도 밀어서 넘겼었는데, 네.
네, 자, 좌익수 쪽 체공 시간이 좀 길었는데요.
네.
좌익수 박찬혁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지금 뭐 단 두 타자 상대했습니다만, 컨트롤이 좀 빠른 볼 컨트롤이 안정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투아웃의 주자 없는 가운데 이제 3번 타자는 잭스 비거스입니다.
네.
변화구, 자, 맞추는데 급급했고요.
네.
자, 가볍게 1루 베이스를 태그하면서 자, 김진욱 선수가 세 타자 가볍게 셧아웃 이닝으로 1회를 깔끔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2회 오클랜드의 공격, 이제 4번 타자 클레이튼 캠블 선수부터 만나보시죠. 자, 밀어냈습니다. 우익수 빠르게 전진. 자, 뒤쪽으로 잡아냈어요.
오!
우익수 송창의 선수가 이 장타를 막아냅니다.
야, 와. 컬렌 선수가 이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선구안이 워낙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웬만한 공에 배트 쉽게 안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좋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요.
갑자기 스트레이트 볼넷을 던지고 있는 김진욱. 자, 네 타자 연속 범타 처리한 이후로 첫 출루를 볼넷으로 허용하고 있는 김진욱 선수입니다.
네.
지금도 맷 파인스타인이 일단 초구에 이제 배트가 돌아갔고요.
예, 빠른 볼 노리고 있다는 얘기인데, 예, 지금 스트라이크 존에도 들어왔고, 저 커브 던진 거는 뭐 꼼짝 못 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변화구는 상당히 위력적이죠.
아, 그렇죠.
예, 빠른 볼 이후에 변화구. 아, 바깥쪽 높은 볼이었는데 힘으로 일단 밀어냈는데요. 자, 우중간 쪽. 자, 송찬의 중견수. 아, 그 사이에 떨어지네요.
아! 지금 어제 홈런 치는 모습을 봐서 그런지 중견수 수비 위치가 좀 깊었거든요.
아, 예,
이건 좀 아쉬운 안타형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제이슨 매튜스.
네.
어제는 안타가 딱 두 개였었는데 솔로 홈런 하나, 석점 홈런 하나 이렇게 장려를 시켰습니다. 자, 연속 변화구. 아, 지금은
뭐죠?
보크 판정됐어요.
보크 판정을 내렸네요.
예.
네, 볼까요? 아. 어?
자, 지금 이루시 바로 보크하는 장면이 화면 가장자리에서 보이고 있는데, 자, 일단 보크 판정되면서 주자는 3루 2루로 바뀌었습니다.
네. 사실 이러면은 투수가 자기 습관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의외로 신경이 쓰이거든요.
네, 그렇죠. 변화구를 때렸고 3루 쪽 3루자 묶어놨고 1루에 던져서 김서진 선수가 침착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죠.
자, 바깥쪽 공을 건드렸던 이 타구는 높이 떴습니다.
네.
중견수가 이 타구를 잡아내면서 자, 김진욱 선수가 3루 2루 보크도 당하면서 위기가 있었지만 실점 없이 깔끔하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1회, 2회 모두 무실점으로 넘어갔던 김진욱 선수인데 투구수는 2회까지 27개였었고요.
네.
2회까지 투구수 좀 어떻게 보셨나요?
조절 잘하고 있죠. 1회 워낙 적었어요. 1회 8개밖에 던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지금 투구수 관리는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마리아노 리베라에 이어서 통산 세이브 2위고요.
그렇습니다. 자, 퍼올린 타구입니다.
네.
잡을 수 있을 듯 중견수 권광민 선수가 품에 안았습니다.
그래도 불리한 볼 카운트에서 정면 돌파를 해냈습니다.
네. 자, 일단 와이어트 호프만 선두 타자를 처리하고 있는 김진욱 선수고요.
네.
현재까지 이제 타순이 이제 한 바퀴 돌 텐데 안타 하나, 볼넷 한 개를 지금 내주고 있는 김진욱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자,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을 때 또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는데 높은 볼을 아하 강하게 돌렸는데 3루수 김서진 강습 타구로 뒤쪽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네. 참 이 키버 로드리게스 공격적입니다.
그렇죠.
또 보크입니까?
지금 또 보크 선언된 것 같은데요.
예, 우리 네.
그러니까 뭐 리그가 다르고 이제 심판진들의 어떤 기준점이 달라 보이기 때문에 지금 보크를 또다시 당하고 있는 김진욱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네.
자, 선취 삼진!
이거는 꼼짝마네요. 예. 지금은 예상치 못한 구종이었었고 아마 타자 등 뒤에서 들어오는 느낌을 받았을 겁니다.
네.
린츠웨이 선수가 완전히 얼어붙었죠.
네. 오늘 첫 타석에서는 1루 땅볼로 처리됐었던 잭스 비거스인데요.
네.
들썩거리긴 하네요. 예.
근데 이제 그러고 나고 던지기 때문에 예.
예.
아, 참.
자, 어쨌든 김진욱 선수가 다시 한번 보크 판정 이후에 위기를 돌파하면서 이닝을 종료시켰습니다.
네.
자, 이제 4회 오클랜드 공격으로 들어가겠고요.
네.
4번 타자 캠블이 초구를 노렸습니다. 높이 뜬 타구는 중견수. 자, 권광민 선수가 품에 안았습니다.
네.
워낙 컬랜드 과거 그 마이너리그 scouting report 보니까 이 출루율이 더블 플러스더라고요.
네.
자, 찢겨 맞은 타구는 유격수 쪽 잡아서 1루 아웃입니다.
네.
자, 김진욱이 가볍게 쉽게 쉽게 지금 타자들을 요리를 하고 있고 이번 이닝에는 공 4개로 두 타자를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까지 2피안타, 볼넷 1개.
네. 또 체인지업이에요.
자, 지금도 일단 맞추는데 주안점을 뒀던 파인스타인 타구는 우익수 송찬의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오늘 경기 두 번째 3자 범퇴 이닝을 만들었던 김진욱 4회까지 무실점입니다.
자, 김진욱 선수의 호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4회까지 무실점, 삼진 2개, 안타 2개만을 맞고 있고요.
네.
낮은 쪽이었는데 안 잡아주네요.
어우, 낮아요. 낮은 쪽 안 잡아줘요. 야, 근데 매튜스도 다 참아내네요.
네, 자, 하위 타선은 확실하게 좀 잡고 아웃카운트를 늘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자, 바깥쪽 볼을 건드렸던 에머리의 타구인데 좀 짧은 타구입니다.
어우, 예.
우익수 송창희가 잡아냈습니다. 황급하게 돌아오는 제이스 매튜스.
네. 오늘은 뭐 구속 자체가 이렇게 빠르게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김진욱 선수 하면 기본적으로 빠른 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빠른 볼 컨트롤과 확실한 또 이 변화구 무기를 갖추고 있다면 정말 무서운 투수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우, 아, 예.
자, 공 뒤로 빠지면서 원바운드. 자, 그 사이 매튜스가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자, 와일드 피치를 기록하면서 1사 2루로 바뀌었고요.
네.
김진욱, 볼이네요.
오, 예. 유리한 볼 카운트를 살리지 못했어요.
네. 키버 로드리게스. 아, 지금도 초구 직선타!
좋아요.
3루 걸렸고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우, 네.
깔끔한 수비를 보여줬었던 김서진. 실점 없이 이 위기를 돌파하는 선발 김진욱 선수였습니다.